이런 봉골레는 처음이야.
색깔이 왜 이렇게 어 약간 칼국수처럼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안 예쁘게 나와?
<laughs>
젓가락으로 먹어서.
맛있나요?
너무 맛있어요. 제가 먹어본 것 중에 제일 맛있어요, 봉골레 중에. 맨날 봉골레 실패만 했는데. 아무나 찍어.
저거 다 이거 다 오이인 거지?
어, 오이야. <laughs> 한 번만 찍을게. 안 예쁜 것 같아. 이렇게 할게. <laughs> 어, 야, 안 돼. 새우가 나왔어.
어차피 입에 들어갈 거잖아.
안 돼, 사진 찍을 거란 말이야.
아, 아 싫어.
편집해. <laughs>
<laughs> 먹었네. 어떠신가요? 맛있어? 음, 이제 먹어요.
비벼야 되는 건가? 응. 네. 호텔 비빔밥 같은데? 응. 어떻게 비비인데? 어떻게 비비냐고? 난 참치 오이만 먹으면 안 돼?
야, 고추냉이 맛도 안 나겠다.
아, 많이 내면 짜증나.
<laughs> 맵지만. 자.
보이시나요?
네.
보겠습니다. 얼굴에 찍지 마세요. <laughs>
네. 후두둑. 다 떨어져요. <laughs> 맛있다?
푸릇푸릇. 동영상 찍고 있어.
이게 더 낫네?
뭘 핸드폰 바꿔야 돼요. 귀여운데? 근데 이 박스 뭐야? 오, 귀여워, 귀여워. 방금 선글라스 딱 잡았을 때 너무 귀여웠어. <laughs> 아, 웃겨. 귀여운데? 선글라스를 보고 저 패브릭 포스터가 탐나는 차수빈. <laughs> 찍고 있어요. 아, 근데 또 핑크색도 예쁘고. 저 패브릭 포스터가 탐나는 차수빈. <laughs> 찍고 있어요.
근데 뭔가 이것도 맞아, 완전 잘 어울려.
빨리 태용이랑 어울리긴 하다. 아유, 정재현 하려고 했다 말이야.
에이, 아, 눈을 이렇게 재현아 이걸 뺐어야지.
<laughs> 아유, 아유. 아니, 이건 너무 프레임이 좀 작게 해주던가. 여기, 여기 지성이.
너무해.
<laughs> 아쉽다.
태용해?
응. 야, 이거 너무 우리 그거 안 세탁했지? 밝기.
그런 거 없었어.
어, 괜찮은데? 야, 나쁘지 않아.
응.
약속해서 언제 언제 볼래 해서 딱 약속 정해야지 머릿속에 머리니까.
다리 접어봐. 이거 맞아? 부스를 갔다 왔어요. 지금은 와인을 사려고 내려가는 중입니다. 다다다. 내려가는 중입니다. 다람쥐 <laughs> 열려있어요. 저기 구승관이 있네요. 들어갑니다. 라라. 오, 좋아. 오, 이거를 살까봐요. 유명한 거죠?
너무 귀여워.
귀엽네요.
잔도 귀여워.
오, 얘 진짜 귀엽게 생겼다. 되게 춥다.
이거 말한 거야.
응, 이걸로 그냥 살까요? 딸기. 음. 달달한 거 스파클링으로 보고 있어요. 키티를 샀어요. 얘가 뒤집어져 있죠. 너무 귀엽죠? 저희는 요 아이를 샀답니다. 너무 귀여워. 저는 이 별이 너무 탐났는데요. 차수빈이 헬로키티라자고 했어요. 너무 귀엽죠? 너무너무 귀여워. 안녕.
너무 귀여워. 여기는 조지 서울입니다.
아니, 두 마리만 해.
안 돼, 어떡해.
그럼 이렇게 가려도 돼?
찌타리는 두 마리니까.
스타리 한 명 빼, 그럼.
왜 외로워? <laughs> 야, 이 짱구가 너무 크다.
아, 갖다 박으면
아, 이거, <laughs> 아, 올려준다고, 여기.
야, 내 핸드폰 줘.
아, 올려준다고.
나도 찍어.
나도 찍어.
너 혼자 거기 있어라. <laughs>
너무해.
너무
아유, 바글바글.
바글 바글.
이거 뭐야?
야, 너 왕 같아. 야, 누가 이거 먹는 데다가.
니가 먹어.
야야야, 너무 많다.
아, 빼라니까, 한 명! 얘 빼!
아, 됐잖아. 이렇게 하면 되잖아.
포카는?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렇게 하면 되잖아.
포카는?
안 되잖아!
되잖아, 되잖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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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얘들아, 등장. 어, 됐다 됐다.
아, 됐어.
포카는?
이렇게. 누가 사진 찍어봐.
알았어.
야, 포카도?
당연하지. 하나만 해봐. 하나 있으니까.
폴라는?
안 돼.
<laughs> 얌전히 다시 넣어.
아, 너 마크.
됐어? 야, 근데 먹을 게 안 보여.
인형이 안 보여.
<laughs> 야, 근데 별로야.
괜찮아. 먹을 게 중요하냐.
너무 바글바글해.
이거 캡처 눌러줘.
그래! 어디?
아, 빨리 빨리.
<laughs>
캡처. 아, 여기, 여기,
이렇게 할까?
이거?
어.
이렇게?
어.
야, 인형이 안 보여.
괜찮아, 괜찮아.
그리고 마, 어, 말하, 그, 그, 야, 저기.
뽑으라고 안 보여?
야, 저 젓가락 좀.
그니까, <laughs> 정가락이 보이잖아.
<laughs>
자르면 되지, 그거는.
아니야.
어, 누가 눌러? <laughs> 야, 내가 볼게요.
야, 야, 너 지성이 내려가. <laughs>
지성 내려! 산이 올려! <laughs>
내 것만 결이 다르네.
먹을 거 하나도 안 보여 되는 거지.
나, 나 찍을래. 나는 제발 한 번만 찍게 해줘.
찍어.
왜?
<laughs> 한 번만 찍어라.
<laughs> 아, 웃겨. 어, 너 내일 했네?
수박 네일이라고 뭐 하지 않았어?
언제?
<laughs> 어제 했는데 뭐에 올려가지고, 아니 아니 뭐에 묻혀가지고.
어제 했다고? 어디 올렸어?
<laughs> 됐어?
까매 보이지? <laughs> 깨 먹자.
아, 힘들다. 잘 찍은 거 맞아?
난 네가 잘 찍었을 거라.
좀 별로지 않아? 친구가.
<laughs> 밥이에요. <laughs> 맨밥. 이건 밥이고요. 밥이. <laughs>
뭐야?
이건 밥이고요. 이건 숙주예요. <laughs> 이건 숙주예요. 그거 같아. 서울 서울 사투리. 어, 그거 봤어. 그게 뭔데? 몰라. 유진이가 유진이 봤어. 음. 아니, 옛날 국민이 말투. 뭐지? 이건 뭔가요?
물고기예요.
응.
<laughs>
응.
뭘 봐? <laughs> 뭘 봐? <laughs>
<laughs>
됐어?
잠깐만. 아, 확대가 돼 있구나.
사진도 하나씩 막 찍어줘.
어, 나, 그래.
됐어? 어.
아니? 망망이. 아, 네 걸로 해야겠네. 네가 담았으니까. 망망이는 내 거니까.
와, 야, 얘, 얘 거 색감 봐. 얘 거 색감 봐.
야, 다시.
왜? 내게 더 좋아?
완전 핑크야.
이거 완전 솜사탕처럼 나와.
<laughs> 야, 아, 저 양말 진짜.
아니, 너 거기까지 나와? 그러네.
당연하지.
아니, 너
시샘 중.
야, 색깔이 왜 이렇게 다 다르게 생겼다, 얼굴도.
응? 아, 이게 그 차마다 달까?
아, 그래?
어.
야, 색깔 너무 다르지? 충격.
내 탔나 내 거?
야, 구분 가겠다, 니가 진짜.
야, 노란색이야 완전히.
<laughs>
응. 노래 불러봐.
뭐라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마크 생일 축하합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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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타쿠 모임.
됐지? 야, 이제 어, 내가 찍을 거야.
진짜 웃기다.
발딱 일어나네.
<laughs> 맛있나요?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추천 같은 거 나오네.
아나.
아, 이러지 마.
아, 칠백이십으로 해야겠다.
그러니까 안 될 것 같은데? 와이파이가 진짜 꿀이다.
Everywhere 납작 복숭아. 납작 복숭아.
나도 빼주지. 치키탕. 뭐라고 하던 거?
새우 에그도 맛있을 것 같고.
샌드위치 그거는.
너 아까 바질 크림?
이건 파니니.
응.
파니니 하나, 샌드위치 하나?
이거 하나 먹을까?
그래.
그래.
됐어, 이것만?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어, 커피 하나랑.
자.
약간 아는 사람들의 노래가 자꾸 나와요.
아, 어디?
이거 제일 맛있을 것 같다.
뭐? 잠깐만, 나 동영상 한번 찍고.
나만 바꿔.
아, 아야. 바꿔, 바꿔. 아, 배고파. 됐어? 뭐 해야 돼? <laughs> 됐어, 이제 먹을까? 넣어줘. 웃기다. 여- 임영웅 콘서트 티빙에서 라이브 해준다고 티빙에서 문자 왔어.
뭐, 먹어주세요.
어?
먹어.
잘 나와? 이거 한 입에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지, 그거는. 야, 너 어제 그 김밥도 먹었잖아.
아니, 이거 못 먹을 것 같아. 야, 그거보다.
토마토를 먼저 먹어.
이건 아니야. 반절 더 자를게.
아, <laughs> 아 이거 영상 저작권 걸리는데 노래 나오면. 무슨 맛인가요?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이제 먹자.
올려?
쭉. 보이.
먹어보자. 맛있어?
맛있어.
맞아요.
에?
이거 아니야?
<laughs>
얼굴 찍혀? 자, 자를 거야?
몰라.
상관없어. 저희 지금 마크 생카 가요. 네, 치타이 보여드릴까요?
가요. 아니요? <laughs>
짠! 마크 생카 간다. 흉!
간다.
<laughs> 흉!
흉. 어, 자리 있나? 자리 없어 보이는데? 자리 없어.
너무 뭐지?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여운데?
이모.
아, 이거 너무 컸다.
이민호짱. <laughs> 이마크짱.
너무 귀여워. 나 이거 먹어야 되는 것 같은데?
나 수박주스. 아, 나 라떼 먹어야 돼. 아, 좀 이따 또 가겠지?
이거 먹어야겠다. 이거는? <laughs> 파이니, 파이니.
특전은 뭐야? 이게, 이게 특전인 건가?
직전인가?
디저트 특전인 건가?
이게 수박 주스야?
이것 봐봐.
너무 귀여워.
<laughs>
나 이제까지 찍히고 있잖아.
이것 봐봐. <laughs> 너무 귀여워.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썩는 거 아니야? 음, 짱. 좀 안 시원하냐? <laughs>
여기다 막, 막 빼는 게 마음이 좋고. 이거 뭐야 근데? <laughs> 우린 볼펜 없는데. 뭔데?
오늘도 마크를 일곱 번 생각하고 여덟 번 사랑했나요?
네.
<laughs>
훨씬 더요.
귀엽다.
말도 없게 얼척거려.
이거 안 지워도 돼?
<laughs> 몰라. 그냥 웃겨. 누가 이렇게 찍어. <laughs> 웃기다.
둘이 들어가?
그러자.
둘이 들어가서 일단 두 명이서도 찍고.
얼만데?
몰라.
오천 원 아니야? <laughs> 그, 우리 거기서 찍어야 되잖아.
난 근데 많이 찍고 싶은 생각은 없긴 한데. 아, 어떡하지? 하나를 포기할까?
안 돼.
안 돼? 이거?
이거? 골라.
모르겠어. 야, 근데 다 반대로 되네.
아, 그러네.
어, 그럼 이거 잘못 찍었네. 어떡해?
그래서 사람들이 망한 건가?
아, 재수없네.
이거, 어? 이상, 아니야. 나 진짜 어떻게 뭐, 안 돼? 아, 이렇게. 아, 되네.
아, 거기를 선택하고.
이거 하고.
어, 괜찮다.
이거는? 아, 이거. 이렇게 되네. 에이.
아, 짜증나.
에이, 아, 이거. 이거, 아이.
나만 나와.
에이?
아, 짜증나.
아, 이거 뭐야. 이렇게 다 열어보자. 에이.
야, 어떡하냐, 이만큼 비켜.
야, 야, 너. <laughs> 이거 그냥 해라. 어. 이래서 오래 걸리는 거야?
그냥 이게 제일 무난한가?
그래, 내가 하자. 이거 큐알 필요해? 하지 말까? 이거 필요해?
큐알 필요해.
아, 없는 게 낫지 않아?
없네, 그래, 없애라.
어, 해? 응.
한다?
어, 어. 아, 얼, 얼굴이 바뀌어. <laughs> 이거 한다?
어이, 야야야. 하한.
아, 어떻게 한 번 더 찍어?
<laughs> 근데 사진 별로 안 예쁘게 나오는 것 같지 않아? 한번 받아보고.
그냥 이거 할까?
일단 받아보고 어디로 나오냐.
여기, 여기, 여기 나온다.
나쁘지 않네?
그냥 이거만 찍어?
어떡해, 너 너무 웃겨.
나도 얘랑 찍고 싶다고. <laughs> 이만큼. 가자, 그냥.
나 너무 웃겨. 늑대 가고 있는 거였네?
어떻게 할래?
이쁘다, 이쁘다.
<laughs> 귀엽네. 이 폰 안 줘도 돼? 이 폰 줘. 됐어? 김정우. 어, 삐쩍.
뭐야, 얘가 박지성이야? 아니네.
아니야, 얘 하루랑 하루 짝꿍.
오, 갑자기.
귀엽네.
정우잖아. 우리 짱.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나 하나도 모르겠어. 왜 이렇게 진해?
몰라.
야, 이거 지금 하는 거야? 아니지? 아, 이건 좀.
이거 이거 해야 돼. 미리 해야 돼.
지금 하는 거야?
어.
아, 어려워.
하나씩 오는 거죠? 유튜브에서 신혼증이랑 예매 내역 보여주시고 그다음에 이름 도와주실 거예요.
지성이도 귀엽지 않아?
어, 지성이 잘 나왔다.
저거
우리 더진이는?
<laughs> 웃기네. 왜 웃기게 찍어?
웃게 해준다고?
사진. <laughs>
왜 그래?
얘는 진짜 얘인데.
<laughs> 똑같이 생겼어.
어. 기억났네. 나 안 보이네.
여기 그냥 는다 여기다가?
응, 응. 이거 뭐야? 어떻게 찍었다고? <laughs>
이렇게. 아, 느낌 알잖아.
아, 모르겠는데?
너무 여기 가까이 붙었어. 좀 옆으로 가서.
이렇게 가서 좀 뒤로 가야 되나?
어.
이거 맞아?
<laughs> 맞아?
이거 맞냐? <laughs> 아니, 나는 옷이 이렇게 생겨가지고 안 돼.
봐봐. 괜찮아. 그거 맞는 거 같은데?
모르겠다. 그냥 이렇게 찍자. 상관없다. 너무 좋은데?
아, 이거 왜
네.
잠시만요.
네.
팔찌에도 체크 한 번씩 해드릴게요.
어, 나 팔찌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어.
<laughs>
<laughs> 저희 이거는 랜덤으로 드리고 있어요. 해당 주인 예.
음. 아이, 감사합니다. 안 돼. 똑같잖아. 어, 나 세 개 달라. 안 돼. 내 채, 아, 여기서 중간으로 채는 없다. 이거.
얘도 같이 찍어줘.
얘 정우 아니야?
정우야. 얘 얼굴이 안 보여.
어디 누군데?
재현이.
아, 아. <laughs> 펄럭펄럭. 오, 귀엽대?
열받아.
펄럭펄럭. 아, 역광인데? 몰라. 까보시오.
이거 네 거야? 내 거부터 깎아?
니 거부터 까봐.
없다. 먹었어.
또 못 본데? <laughs> 어?
뭐야 이거 왜 두 장이야?
어?
뭐야?
두 장이야, 원래.
아 그래? 뭐야? 난 몰라.
어, 마크 아니야?
야 마크다.
야, 아니, 마크.
<laughs> 잘 나왔네.
왜 잘 봤어? 야, 이거 바닥이랑 색깔이 똑같은데?
<laughs> 그런 걸 지금 감성적으로 내는 거야?
야, 이거 이거 마크잖아.
귀엽네.
태가 나왔습니다.
너 일로 와, 너 해. 너 해보자.
중복이면 어떡해? 그럼 슬픈 거지.
약간 되게.
여기 도영이랑 딱 지성 있다. 네네.
바로 색깔이 다른.
다른 거야?
지성, 지성이다.
오, 대박!
야, 대박이다.
야, 개쩐다.
근데 이건 진짜 새로 나왔다. 야, 오늘 재현이 뭐 있나?
잘 나왔다. 질투 장렬.
나 오늘 스티커도 재현이 나왔잖아.
질투 장렬.
야, 너무 귀여운데? 잘 나왔다.
너무 귀엽다.
화장 없냐? <laughs> 화장도 거기서밖에 교환 안 해준대. 비비춤도 오랜만이네.
예쁜데?
어, 이거, 어? 야, 이거 스크래치 쩐다.
응? 스크래치가 예쁘 예쁘.
보관하겠습니다.
예쁘다.
오천 원이니까.
네.
귀엽네, 이거는.
귀엽다.
포카샷.
귀엽다.
최애가 나왔어요. 축하드립니다.
스페셜은 없지만.
축하티비.
축하티비.
근데 또 그래야 수학이라는 게 다 나온 거잖아요.
띠리리띠.
그거 가지고 뭐가 얻어걸렸어.
금방 나오려나?
그거라며.
모르겠네.
같은 사진 찍으면 좋아.
우리 별개로 하다가
이렇게 넘길게. 그 목걸이 만든 거야?
봤어.
목걸이 만든 거야?
아니, 이건 옛날에 샀던 거야.
응.
돈 아까워. 이제는 만들 수 있으니까.
<laughs> 내놔!
아, 그게
나도 샀던 거 같은데. 팔천 원?
물리학자들은 몰랐고 수학자들은 수학, 수학자들은 유명한 그런 식으로.
얼마? 팔천 원? 아, 나
야, 이거 조금만 올라갔으면 그거 아니야? 너처럼 변태된다. <laughs>
거의 다 먹었는데.
되게 뜨거울 것 같아. 이렇게 가지 사이에 여기 이게 가지 피가 가지인 것 같은데?
가, 가지가 어딨어?
이거 새우를 다져서 넣은 것 같아.
뜨거.
이만큼.
웃겨. 저희 뭐 시켰어요? 저희는요, 우바. 우바랑, 메론 소다랑, 푸딩 아라모드? 네. 두근두근두근. 음, 그, 그, 이것만 그런 거예요? 그런가? 하지만 너무 불편해. 응. 이 자리 비가 와요. 예쁘게 찍혀? 뭐라고? 어, 예쁘게 찍혀? 응, 뭐 그냥.
자,
음.
하나 알려줘.
리리 됐어?
이 효과를 느끼고 싶어서.
네.
나도 그냥 내 머릿속으로 그렇게 생각해.
그래. 좁아 좁아 너무 좁아.
진짜 내가 이렇게까지 이걸 해야 되나?
아직도 멀었어? 미안. 잘 어울려?
저 사람들이
오.
먹어방. 떠방.
어떻게 떠야 될까?
말랑. 말랑. 먹어보세요. 맛있어?
맛있는데?
맛있어?
응.
나도 먹어야지. 먹어야지.
음.
음. 달다.
응.
되게 많이 달다.
응. 맛있는 것 같은데?
이거 떠먹는 거 아니야?
밑에 거는 빨아 먹어야 돼. 먹어봐.
음. 어, 미안해. 야, 너 조졌어? 아니, 난 안 줬는데 밑에 미쳤다. 야, 어, 뭐야? 내가, 내가 잘못 섞어서 그래? 어떻게 거야? 벌레 달라 그래. 어? 벌레 달라. 실제로는 안 될 것 같은데? 넌 안 물은 거 맞아? 응, 안 물었어. 다리를 벌렸거든.
괜찮아?
원래 그랬어. 이거 탄산 아이스크림 넣으면 그런가? 어떡해? 아, 이거는 내 맘대로 해야 돼. 응. 쉽게 에다가 내 맘대로? 프리스타일? 내 맘대로.
어려워.
내 맘대로?
몰라. 어떡하지?
아, 이거 뭐였는데? 아니, 쉽게 쉽게는 아니었어.
알았어.
프리스타일 내 맘대로.
내 맘대로.
내가 좋아하는. 어떡해? 뭘 할래?
아야.
아사, 뭐야?
어떡해?
이거, 이거?
어, 어, 그래. 그대롭게.
모르겠어, 이거는.
이런 거 이런 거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맞아, 이거 내가 그때 못 골랐다고 랜덤으로 나와서 망했었다고. 야, 이거 근데 되게 짧아. 뭐, 이거 있는 건가? 막 이렇게 그려. 왜 이렇게 이런 거.
어, 섹시 큐티?
근데 이런, 이런 거? 아, 이런 거?
개웃겨.
뭐?
어, 어.
이거. <laughs> 그 다음에 시간 몇 없다.
지금 하나 한 거야?
빨리 해야 돼. 봐봐, 이거밖에 없어. 아, 이것도 있네.
뭐야? 어, 야, 오로라, 오로라.
하나.
이런 거, 이런 거.
아, 눌렀어. 안 눌렀어.
하나 더네?
빨리, 빨리.
뭐야, 그라데이션.
아, 진짜 없어, 시간.
이런 거 핑크, 너무 핑크?
너 해. 빨리 해.
야, 핑크핑크로 해.
됐어.
됐나 본데?
너무 귀여워.